안녕하세요, 미니바보입니다. 벌써 네 번째네요. 아니, 제가 그 뚝배기 만들려고 했는데 한 번은 못했고 두 번도 못했고 세 번째는 이렇게까지 만들었는데 제 얼굴이 찍혔습니다. 네, 이거 그냥 바닥 만들고 이거 두께 이만큼 해서 붙인 거예요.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. 편집 기능이 미숙해서 저는 자막 배속까지는 할 수 있는데 잘라서 뭐 붙이는 것까지는 잘 못하겠습니다. 자, 짜자자자자. 이제 뚝배기 옆에 붙어있는 것 같은 거 있죠? 그거 만들 건데 제가 이걸로 삼계탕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좀 더 그 예상한 것보다 더 크게 한 건데 랩핑지고 정신없어 보이네요. 이거 괜찮을 줄 알았더만 너무 정신없어 보여요. 제가 봤을 때도 그렇고 뭔가 영상 올라갔을 때도 그럴 것 같아요. 아, 저 지금 이것만 네 번째라 너무 지루해요. 아, 이번에는 정말 되겠지? 되겠지? 목, 목, 목도 아프다 진짜. 목도 아파요. 목을 지금 첫 번째는 오 분 걸렸죠. 두 번째는 사 분 걸렸죠. 세 번째는 삼 분 걸렸죠. 지금은 몇 분이 걸릴지가 어, 모르겠네요. 지금 이 분 조금 넘었는데 일단 뭐 겉에 둘렀고요. 뚝배기가 이름이 이상하잖아요. 안 그래요? 그래서 받침이랑 좀 수선해야, 수선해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것들을 해볼 거예요. 이게 좀 더 높아야 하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 제 실력이 아주 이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. 아, 이거 받침 안 만들고 그냥 이거 뭐냐 손잡이 같은 걸로만 만들게요. 그리고 나서 삼계탕 만들기 편으로 다시 볼 예정입니다. 아유, 목소리가 이제 나긋나긋해졌어. <laughs> 잠시만요. 잘라라. 손으로 잘라버렸어요. 좀 이제 짜증까지 나. 이것만 네 번째야. 이것만. 이것만. 아, 죽을 것 같아 지금. 죽을 것 같다고 야. 지금. 어, 어떡해. 역시 미니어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. 왜 손 시꺼매진 거 이거 뭐야 이게. 폴리머 클레이 만지면은 손이 되게 색깔에 물든다 그래야 되나? 안 닦으면 색깔에 물드는 것 같이 그렇게 되더라고요. 목소리 안 들리나? 모르겠네. 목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몰라요. 이번에도 또 안 들릴 것 같다. 냄새가. 어쩔 수 없죠 뭐. 이렇게 손잡이 달아줬는데 뚝배기 끝이고 냄비 같아졌죠? 네, 냄비, 냄비로 바꾸겠습니다. 네, 네. 냄비에 끓인 삼계탕이라니 참. 네, 이거 아무튼 뭐 오븐에 구울게요. 그럼 삼계탕 그릇, 아니다. 냄비 만들기 끝이고요. 처음에는 그 뭐지 뚝배기로 하려 했으나 너무 간이 컸다는 그런 전설의 이야기입니다.